삼월 이십오일 이날을 기점으로 청약제도가 완전히 개편됩니다. 그래서 이제 신혼부부가 청약 전략의 방향을 새롭게 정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부터 달라지는 이천이십사 년 청약제도를 알아볼게요. 먼저 미성년자 청약통장 가입기간 및 인정기간 확대입니다. 지금까지는 만 십구 세 미만일 때 청약통장을 만들면 이 년 이십사 회까지 인정됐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오 년 육십 회로 늘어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만 십사 세부터 미성년자 청약통장 가입기간을 인정해준다고 해요. 두 번째로 다자녀 특별공급 기준이 미성년 자녀 세 명에서 두 명 이상으로 변경됩니다. 배점 기준도 달라지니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는 부부간 중복 청약 허용입니다. 지금까지는 부부가 같은 아파트에 동시에 청약할 수 없고 중복 청약하면 당첨 여부랑 상관없이 부적격 처리되는데요. 이제는 부부가 같은 단지에 각각 청약 신청할 수 있고 동시에 당첨되면 먼저 신청한 청약이 최종 인정됩니다. 네 번째는 배우자의 결혼 전 주택 소유 및 특별공급 당첨 이력 배제입니다. 지금까지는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했었거나 특공에 당첨된 적이 있으면 신혼특공이나 생애 최초 당첨이 어려웠지만 삼월 이십오일부터는 불이익 없이 당첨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민영주택 일반 공급 가점제 신청 시 배우자의 청약통장 보유기간 오십 퍼센트를 합산 인정해줍니다. 남편이 사 년을 가입했으면 아내는 이 년 해당 점수가 추가됩니다. 다음은 청약통장 장기 가입자 우대입니다. 지금까지는 동점자 처리 과정에서 추첨을 진행했었는데요. 앞으로는 청약통장에 오래 가입한 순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만 이 세 이하 자녀가 있는 부부를 위한 신생아 특별공급과 우선 공급입니다. 신혼과 생애 최초 특공 시 신생아 가구에 우선순위를 배정하는데요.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에서 이십 퍼센트를 배정하고 공공주택은 나눔형 삼십오 퍼센트, 선택형 삼십 퍼센트, 일반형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신생아 특별공급 물량을 배정합니다. 여덟 번째는 공공분양 특별공급 추첨제 신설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자녀 출생 시 소득, 자산요건 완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이후 출생 자녀가 있는 경우 일 인당 십 퍼센트씩 요건이 완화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달라지는 청약 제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해당하는 내용들 꼭 참고해서 주택청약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